그날은 유난히 고요한 밤이었습니다. 하늘은 맑지도 흐리지도 않았고 바람은 차가웠지만 비는 오지 않았죠. 택시 유리창엔 희미한 입김이 서려 있었고 도로 위 가로등 불빛은 피곤한 노란빛으로 흔들렸습니다. 새벽 두 시, 그 시간엔 손님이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은 술 취한 직장인이나 막차 놓친 대학생들이죠. 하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응급실 앞 정류장 근처에서 한 남자가 천천히 손을 들고 있었습니다. 코트 자락이 축 늘어져 있었고 어깨가 약간 기울어져 있었어요. 그는 조용히 제 택시로 다가와 문을 열었습니다. 택시 되죠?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숨을 한번 고른 뒤 그는 낡은 종이 쪽지를 내밀었습니다. 주소 하나, 경기 남서부 무슨 동, 서울과 맞닿은 오래된 주택가였습니다. 지금은 길이 한적합니다. 바로 가면 빠릅니다. 제가 그렇게 말하자 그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습니다. 상관없습니다. 그냥 가주세요. 그의 표정은 평온해 보였지만 어딘가 무너져 있었습니다. 저는 시동을 걸고 조심스레 차를 움직였습니다. 응급실 불빛이 뒤로 멀어질 때쯤 차 안에는 묘한 냉기가 감돌았습니다. 그는 창가 쪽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내가 있었어요. 그 한마디에 공기가 단단히 굳었습니다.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이어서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오늘 그 사람 갔습니다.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너무 담담해서 더 슬펐어요. 마지막까지 미안하다고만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미안해야 할 사람은 저였는데. 그는 창밖을 향해 웃었지만 그 웃음엔 힘이 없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때 병원에서 나오는 구급차 한 대가 제 옆을 스쳐갔습니다. 그 불빛이 잠시 그의 얼굴을 비추었죠. 눈가가 붉게 젖어 있었습니다. 혹시 오늘 처음 오신 거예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이틀 전부터요. 심장이 나빠져서 수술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근데 결국 기다리던 건 수술이 아니라 작별이었네요. 도로 위 신호등이 바뀌었습니다. 그는 말이 없었고 저도 괜히 더 말을 할 수가 없었죠. 한참을 그렇게 가던 중 그가 갑자기 물었습니다. 기사님은 마지막 손님을 태워본 적 있나요? 그 질문이 너무 갑작스러웠습니다. 마지막이라뇨? 다시는 못 볼 사람. 그 사람을 태웠다는 걸 나중에서야 알게 되는 경우요. 그의 눈빛은 이미 다른 곳에 가 있었습니다. 아마 과거로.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죠. 있죠. 그때는 몰랐지만 나중에 뉴스에서 봤어요. 그 손님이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는 걸요. 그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습니다. 그렇죠. 택시는 늘 이별의 끝을 마주하는 곳이에요. 그 말이 이야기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는 자기 이름이 박성호라고 했습니다. 올해 쉰둘, 서대문 근처의 작은 부품 공장 과장이었죠. 하루 종일 쇠가루 속에 있다 보니 사람 목소리 듣는 게 참 낯설더군요. 그는 그렇게 말하며 웃었습니다. 그의 손엔 계속 낡은 봉투가 들려 있었습니다. 모서리가 닳고 종이 냄새가 배어있는 편지. 그게 무언가 중요한 물건이라는 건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편지 스물다섯 살 때 썼어요. 그는 말했습니다. 그녀 이름은 이정화. 교회 성가대에서 처음 봤죠. 노래를 부르면 세상이 그 사람 목소리로 바뀌었어요. 그는 천천히 과거를 꺼냈습니다. 그때 그는 공장 막내 직원이었고 그녀는 교회 유치원 교사였대요. 돈도 배경도 없었지만 서로 믿었습니다. 그녀가 늘 물었어요. 성호 씨 부자 되면 뭐 하고 싶어요? 난 대답했죠. 당신이 웃는 얼굴 보는데 돈 쓸래요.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죠. 그녀 부모님은 완강했습니다. 공장 근로자와는 절대 안 된다. 결국 둘은 헤어졌습니다. 그날 그는 편지를 썼습니다. 언젠가 다시 만나면 그땐 더 이상 헤어지지 말자. 하지만 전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편지를 고이 접어 품에 넣고 그 후로 서른 해를 살았습니다. 결혼은 하지 않았습니다. 중매로 만난 여자와 몇 달 교제했지만 그녀의 웃는 얼굴이 자꾸 다른 얼굴로 겹쳐졌답니다. 사람이 잊는다는 건 그저 익숙해지는 것뿐이더군요. 그러던 어느 날 에스엔에스에서 낯익은 이름을 봤답니다. 이정화 심장이식 대기 중. 그 한 줄에 손이 덜덜 떨렸다고 했어요. 그날 이후 그는 일을 못했습니다. 밤마다 편지를 꺼내 읽었대요. 나중에 부자가 되면 당신 웃는 얼굴 보는데 돈 쓸래요. 그 문장이 자신을 찔렀다고 했습니다. 그런데요, 이상하죠. 사람은 죽음을 앞둔 이름을 봐야 비로소 그 사람을 진심으로 떠올리더라고요. 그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가 마지막으로 날 불렀답니다. 법적 보호자는 아니었지만 비상연락처에 제 이름이 적혀 있었다고요. 그 말 한마디로 모든 게 설명됐습니다. 국도로 들어서자 도로 위엔 차가 거의 없었습니다. 가끔 화물트럭이 지나가며 불빛이 스쳤고 라디오에서는 오래된 발라드가 흘렀습니다. 그는 그 노래를 따라 낮게 흥얼거렸습니다. 그때 그 사람, 그녀는요, 아이가 있었답니다. 그는 말을 이었습니다. 저 몰래 아이를 낳았대요. 혼자 키웠어요. 남편은 없었답니다. 그는 허공을 보며 웃었습니다. 그 아이가 스무 살이 넘었다네요. 그리고 이름이 박윤서래요. 순간 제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박씨요? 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법적 성은 어머니 성으로 자랐지만 성인이 되며 성본을 바꿨답니다. 생활명으론 제 성을 써왔다고 하더군요. 그 말에 차 안이 잠시 멎은 것 같았습니다. 그는 창밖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녀가 죽기 전 남긴 말이 그거였대요. 윤서 아빠에게 편지를 전해달라. 그는 품속의 봉투를 꺼내 들었습니다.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오늘 이걸 전하러 가는 겁니다. 그녀의 어머니께요. 그리고 아이에게. 그는 눈을 감으며 낮게 웃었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도망치지 않으려 합니다. 한 번쯤은 내 인생의 책임을 져보려고요. 그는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습니다. 기사님, 이 길 말고 오른쪽으로 빠지면 좀 돌아가죠? 한 십 분쯤 더 걸립니다. 그럼 그렇게 가요. 오늘은 돌아가고 싶어요. 그 말이 참 이상하게 들렸습니다. 돌아간다는 게 단순히 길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걸 저는 바로 알았어요. 내비를 끄고 옛 국도를 탔습니다. 이 구간은 주택가와 밭이 엇갈려 이어지는 길입니다. 비포장 구간을 조금 지나자 도로 옆엔 오래된 창고와 낡은 간판이 보였습니다. 그는 창문을 내리고 바람을 맞으며 말했습니다. 이 길 그녀랑 처음 걸었던 길이에요. 그의 목소리가 멀리서 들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는 가로등도 없었죠. 둘이 손전등 하나로 걸었어요. 그녀가 말했죠. 성호 씨 인생도 이 길 같아요. 어둡지만 끝엔 불빛이 있을 거예요. 그가 말하던 중 도로 앞에 트럭 한 대가 멈춰 있었습니다. 깜빡이가 계속 켜져 있었죠. 저는 차를 세우고 창문을 내렸습니다. 무슨 일 있으세요? 운전기사가 손을 흔들며 말했습니다. 타이어가 터졌어요. 밤이라 위험하네요. 저는 비상등을 켜고 나갔습니다. 그 남자도 따라 내렸죠. 둘이서 같이 타이어를 교체했습니다. 그는 땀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이상하죠. 지금 이런 일도 꼭 예정된 것 같아요. 마지막 길인데 누군가를 돕고 간다는 게. 트럭기사가 떠난 후에도 그는 한참 도로를 바라봤습니다. 그녀가 살아있을 때도 이런 밤이 있었어요. 눈이 오던 날 차가 고장나서 둘이 밀었죠. 그녀가 그랬어요. 우린 멈추는 법을 몰라서 참 좋다. 그 말이 아직도 생각나요. 라디오에서 낡은 노래가 흘렀습니다. 그는 잠시 들으며 혼잣말처럼 말했습니다. 이 노래 병실에서 그녀가 듣던 곡이에요. 이어폰 한쪽을 제게 건네면서 우리 아직 멀리 가지 않았어요. 그게 마지막 말이었죠. 그는 창밖으로 손을 내밀어 바람을 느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상하게 그녀가 곁에 있는 것 같네요. 잠시 후 도로 옆 버스 정류장에서 한 여성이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저는 차를 세웠습니다. 그 남자가 의아했죠. 기사님 왜요? 잠깐만요. 창문을 열자 여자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혹시 근처에서 택시콜 불러주실 수 있나요? 남편이 갑자기 쓰러져서요. 저는 즉시 콜센터에 연락해 가장 가까운 차량을 배정했습니다. 그 남자는 조용히 창밖을 보다가 그 여자가 타는 걸 확인하곤 낮게 말했어요. 이게 다 연결되어 있네요. 누군가의 마지막을 향해 가는 길엔 항상 또 다른 누군가의 시작이 있나 봐요. 그 말이 묘하게 오래 남았습니다. 그의 목적지인 집 앞에 도착했을 때 동이 막 트고 있었습니다. 하늘이 희뿌옇게 열리고 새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죠. 그는 봉투를 손에 쥔 채 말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천천히 문을 열고 내렸습니다. 그의 걸음은 느렸습니다. 골목 안쪽으로 사라졌죠. 저는 시동을 끄고 그냥 앉아 있었습니다. 라디오에서 디제이가 말했어요. 이 시간에도 길 위엔 누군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말이 꼭 저를 향한 것 같았습니다. 약 삼십 분쯤 지났을까요? 그가 돌아왔습니다. 눈가가 젖어 있었지만 표정은 평온했습니다. 이제 다녀왔습니다. 그가 말했죠. 그녀 어머님이 편지를 읽더니 한참을 울더군요. 그리고 그러셨어요. 우리 딸은 당신 미워한 적 없어요. 그냥 기다리기만 했어요. 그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그 말 듣는데 마음이 무너지는 게 아니라 풀리더군요. 차에 타서 그는 조용히 창밖을 봤습니다. 저기 산등성이 보이죠? 저기서 어릴 때 그녀랑 별 보곤 했어요. 그녀가 별자리를 가리키며 이건 기다림의 별이에요 했죠. 오늘 그 별이 유난히 또렷하네요. 한참을 침묵하던 그는 말을 이었습니다. 그녀 어머니께서 그러셨어요. 윤서가 대학생인데 요즘 많이 힘들어한다고. 한번 만날 수 있겠냐고. 그럼요. 이젠 그렇게 하려고요. 늦었지만 아빠 노릇이라도 해봐야겠어요. 그 말이 참 따뜻했습니다. 서울로 돌아오는 길, 그는 문득 창밖을 보며 물었습니다. 기사님은 왜 일을 하세요? 글쎄요. 사람이 사람을 만나는 일이 좋아서요. 다들 잠깐 제 곁을 지나가지만 그 짧은 순간이 제겐 인생 같아요. 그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럼 저도 오늘 기사님 인생의 한 페이지였네요. 그렇죠. 그리고 잊히지 않을 겁니다. 서울에 도착했을 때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기사님, 오늘 제 인생에서 가장 고마운 손님은 당신이었습니다. 그 말을 남기고 그는 내렸습니다. 그의 뒷모습이 점점 멀어졌습니다. 가로등 불빛이 그의 그림자를 길게 늘렸죠. 그 그림자가 골목 모퉁이에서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저는 시동을 걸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그가 남긴 편지 봉투의 복사본을 차 안에 두고 다닙니다. 이름과 주소는 가리고 글귀만 남겨두었습니다. 그 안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습니다. 끝은 언제나 누군가의 시작이었다. 그리고 우리는 서로의 길 위에서 잠깐 멈춰 손을 흔들 뿐이다. 응급실 앞을 지나칠 때면 저는 늘 그 길가에 차를 세웁니다. 그리고 창밖을 바라보며 묻습니다. 그 사람 잘 가셨죠? 아무 대답도 없지만 이상하게 마음은 따뜻해집니다. 마치 누군가가 제 옆자리에 앉아 이제 괜찮아요 라고 속삭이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조용히 웃고 다시 시동을 겁니다. 다음 손님 태우러 갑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그날 응급실 앞에서 그 남자를 태웠던 그 기억이 아직도 제 마음속 어딘가를 서늘하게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운전대 잡는 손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단순히 손님을 태우는 일이었지만 이제는 사람의 한 생을 스쳐가는 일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사실을 밤마다 천천히 배우고 있었죠. 새벽 이 시 반, 도심은 거의 멈춘 듯 조용했습니다. 가끔씩 편의점 불빛이 끊어진 리듬처럼 깜빡이고 한강 다리 위에는 바람 소리만 흘렀습니다. 그 시간 망원동 방향에서 콜이 떴습니다. 승객 요청지는 어디역 앞 병원 근처 골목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골목 어귀 가로등 아래 서 있었습니다. 코트를 여미고 휴대폰을 쥔 채 조용히 서 있었어요. 얼굴은 젊었지만 표정에는 묘한 공허가 배어 있었습니다. 차가 멈추자 그녀는 살짝 고개를 숙이며 말했죠. 망원동이요. 그 짧은 한마디로 우리 둘의 새벽이 시작됐습니다. 저 기사님. 차가 병원 앞 신호등을 벗어나자 그녀가 말을 걸었습니다. 사람 한 명 살릴 수 있을까요? 처음엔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룸미러로 보니 그녀는 울지 않았지만 이미 눈빛이 젖어 있었습니다. 저희 엄마요. 지금 병원에 계세요. 오늘 밤 뇌출혈로 쓰러지셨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어마다 울림이 있었습니다. 근데요, 그게 그냥 병이 아니라 엄마 인생이 너무 고단해서 생긴 병 같아요. 그녀는 고개를 숙이며 이야기를 천천히 꺼냈습니다. 엄마는 스물둘에 결혼했어요. 아빠는 트럭 운전기사였죠. 시골 국도 따라 운전하면서 세상 끝까지 같이 가자고 하셨대요. 그 말 믿고 엄마는 그때부터 평생을 그 한마디로 살았어요. 결혼하고 얼마 안 돼서 제가 태어났어요. 그런데 아빠가 서른셋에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비 오는 날 빗길에 미끄러진 화물차 사고였어요. 그때 엄마 나이 스물아홉. 그날 이후로 엄마는 다시는 새 옷을 안 입었어요. 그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엄마는 봉제 공장에 들어갔어요. 시골 외곽 낮은 바느질하고 밤엔 실밥 뜯고 그렇게 이십 년 넘게 살았죠. 손끝이 닳아서 지문이 없어졌어요. 지문 인식도 안 됐어요. 근데 그런 손으로도 저를 안을 때는 참 따뜻했어요. 그녀의 목소리가 약간 떨렸습니다. 어릴 땐 그 손이 부끄러웠어요. 학교에선 친구들 엄마는 깨끗한 손인데 우리 엄마는 늘 바늘 자국 투성이었거든요. 그게 싫었어요. 엄마는 왜 이렇게 지저분해? 그 말을 했던 게 아직도 머릿속에 생생해요. 그날 엄마가 조용히 말했어요. 그래도 너 손 잡을 때만큼은 깨끗해야지. 그 말이 지금도 가슴을 찔러요. 도로 위에 봄 안개가 깔려 있었습니다. 가로등 불빛이 희미하게 흐르고 라디오에서는 잔잔한 피아노 연주가 깔렸습니다. 그녀는 말을 이어갔습니다. 엄마는 저한테 학교 잘 다니라고 늘 그 말뿐이었어요. 그게 다였어요. 너 공부 잘하면 나중에 나처럼 살진 않겠지? 그게 엄마의 기도였어요. 근데 전 그 말이 부담스러웠어요. 그래서 반항했어요. 고등학생 때 엄마 몰래 알바했어요. 가방도 운동화도 제 돈으로 사고 싶었거든요. 엄마는 그런 제 모습이 서운했겠죠. 그날 밤에 저한테 화냈어요. 공부는 안 하고 그런데 돈 쓰냐. 그 말에 제가 뭐라 했는지 아세요? 엄마처럼 살기 싫어서 그래. 그 한마디를 던지고 방문을 쾅 닫았어요. 그때 들렸어요. 엄마가 문 뒤에서 울던 소리. 그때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 소리가 아직 귓가에 남아있어요. 그 후로 대학에 들어가고 서울로 올라왔어요. 처음엔 엄마가 자취방에 반찬을 보내주셨어요. 김치, 멸치볶음, 계란말이. 근데 그게 창피했어요. 냄새가 난다고 친구들이 놀렸거든요. 그래서 엄마한테 그랬어요. 이제 보내지 마요. 나 다 잘 사 먹어요. 그때 엄마가 조용히 대답했어요. 그래, 이젠 다 컸네. 그 말 뒤에 얼마나 외로움이 묻어 있었는지 그땐 몰랐어요. 그녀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 후로는 연락도 뜸했어요. 명절에도 몇 번 못 내려갔어요. 엄마는 늘 같은 문자만 보냈어요. 딸, 오늘은 잘 지냈니? 근데 전 늘 한 줄로 답했죠. 응, 바빠. 그게 전부였어요. 그녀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러다 오늘 회사에서 전화가 왔어요. 보호자분이시죠? 환자분이 쓰러지셨습니다. 그 말 들었는데도 손이 떨려서 바로 못 나갔어요. 회의 중이었거든요. 상사가 눈치를 줬어요. 지금 나가면 프로젝트는 누가? 그래서 회의만 끝내고 갔어요. 그 몇 시간이 평생 후회로 남았어요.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다가 말을 이었습니다. 병실 들어갔을 때 엄마는 의식이 없었어요. 머리에 붕대가 감겨있고 산소 마스크가 씌워져 있었어요. 근데요, 의사 선생님이 그러셨어요. 딸 이름을 계속 부르고 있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무너졌어요. 엄마는 그렇게 아픈데도 마지막까지 절 찾았던 거예요. 그게 너무 미안했어요. 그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엄마는 한 번도 자기 인생을 위해 산 적이 없어요. 늘 괜찮다 괜찮다 하면서 제 뒤만 봤어요. 그리고 이제 좀 살만해졌는데 이런 병이 찾아온 거예요. 한참을 가만히 듣던 제가 물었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되셨대요? 그녀는 깊은 숨을 쉬었습니다. 수술 중이에요. 출혈이 심해서 결과는 장담 못한다고 했어요. 차 안이 고요해졌습니다. 한동안 도로 소리만 들렸어요. 그녀는 이윽고 고개를 들었습니다. 기사님, 이상하죠. 지금은 기도밖에 할 게 없는데 자꾸 엄마가 저한테 말하는 것 같아요. 뭐라고요? 괜찮아 딸아. 너라도 행복하게 살아. 그렇게요. 도로 위 신호등이 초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녀는 창밖을 보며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엄마가 깨어나면 이제는 매일 전화드릴 거예요. 퇴근하면 집에 들러서 밥 같이 먹고 엄마 좋아하는 드라마 같이 보고요. 주말엔 공원도 가고 손잡고 걸을 거예요. 엄마는 늘 딸은 내 봄이다라고 했거든요. 그 말을 이제 알겠어요. 엄마한테 봄을 돌려드리고 싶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단단했습니다.
수술이 잘 끝나면 저 그동안 모아둔 돈으로 작은 원룸이라도 얻어서 같이 살 거예요. 이제 엄마 혼자 두지 않을 거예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라디오에서 디제이의 목소리가 조용히 들렸습니다. 이 시간에도 길 위엔 누군가 이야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녀는 그 소리에 미소를 지었습니다. 기사님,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마워요. 누군가에게 이렇게 다 털어놓은 게 처음이에요. 지금은 조금 숨이 쉬어져요. 차는 병원 앞에 멈췄습니다. 그녀는 요금을 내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엄마가 깨어나면 오늘 얘기 꼭 들려드릴 거예요. 엄마, 택시 아저씨가 우리 얘기 들었어. 그럼 엄마가 웃으실 것 같아요. 그녀가 내리고 병원 안으로 걸어갔습니다. 그 뒷모습을 바라보며 저는 조용히 시동을 끄고 잠시 손을 무릎 위에 올려놨습니다. 창문 밖으로 새벽빛이 희미하게 퍼지고 있었습니다. 그 빛 속에서 저는 그 남자의 목소리를 떠올렸습니다. 끝은 언제나 누군가의 시작이었다. 그 말이 맞았습니다. 그날 저는 봄을 다시 태웠습니다.